반갑습니다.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, 오늘은 세상의 모든 고양이 세모고 디아이와이 편입니다. 어, 그 캡슐 작업들 많이 하실 텐데 그 캡슐 충진기를 하나 샀습니다. 어, 네이버에서 이렇게 검색해 봐갖고 어, 만만한 거 사는데 어, 가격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고 뭐 배송비 하니까 만 팔천 몇백 원 정도 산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 어, 편하게 좀 작업하려고 하나 샀고요. 그래서 이것저것 사고 사는 김에 어, 캡슐 만들고 그런 것들, 약 다질 때 쓰는 것들 그냥 디아이와이 하는 거 같이 영상을 공유해 보겠습니다. 어, 그냥 옮겹기를 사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샀는데 알리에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알리도 나중에 검색을 해보니까 그렇게 어, 가격이 싸진 않, 싸진 않더라고요. 한, 뭐 한 삼, 사천 원 할 줄 알았는데 보통 한 십오 달러에서 한 십팔 달러, 이십 달러 하더라고요. 그렇다면은 어, 우리나라 돈으로 만 팔천 원, 이만 원이니까 차라리 한국에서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플라스틱 해봤자 요거 뭐 원가 얼마 하겠습니까? 한 삼, 사천 원. 그 원가에 뭐 몇백 원 안 하고 한 삼, 사천 원 정도에 샀겠죠. 원, 어, 사이 가격은. 그리고 이제 한 돈 만 원 받아 먹는 것 같은데, 어, 그 비싸지만 그래도 그냥 쓸만해서 샀습니다. 그렇다고 뭐 많이, 많이 비싼 건 아니니까 한 만 오천 원 정도면은, 어, 불편한 걸 감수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하나 샀고, 그래서, 음, 사는 김에 그 캡슐, 우리가 캡슐 만드는 것들 한번 같이 보여드리려고, 어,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이제 어, 보십니다. 차 한잔 마시고 테레비 보면서 지금 캡슐 작업하는 거거든요. 어, 요거 크기는 영, 그러니까 샵 영이니까 사이즈 영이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 캡슐용 샀습니다. 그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도 있고 뭐 오백 밀리리터짜리도 있는데, 어, 요게 캡슐 다지기라고 줬는데, 어, 국자도 있고 그런데 너무 뒤가 뾰족해갖고 콕콕 쑤시면은 그 뭐라고 할까, 오히려 튀어나오고 좀 약해서 부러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놔두고 우리는 또 캡슐 다지개 따로 만들어 쓰거든요. 그래서, 어, 뒤쪽 부분에는, 어, 다지개 만드는 것도 한번 그 디아이와이 돈 안 들이고 하는 거, 어, 보여드리고요. 뭐 깔때기 모양으로 해서 위에다가 이제 약 털털 넣으면은 밑으로다가 캡슐 놔두고 뭐 그 채워지는 형식입니다. 그 일반적 캡슐 충진기보다는 아주 미니 사이즈입니다. 요거는. 그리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거 사이즈에 맞게 사시는데 오백짜리 사시면은, 어, 뭐 이백오십도 쓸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백, 오백이랑 이백오십오 제일 많이 쓰니까 저걸 샀고요. 어, 요게 우리 집, 음, 캡슐 충진기 다지개입니다. 어, 저거 뭐야, 그 부러진 거, 젓가락 부러진 거 쓰거든요. 그래서 앞뒤로 졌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앞이 뾰족하니까 저걸 잘라서 좀 뭉툭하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. 원래 우린 부러져 가지고 좀 갈아만 냈고 해서 뒤쪽은 오백 쪽이 맞고 앞쪽은 이백오십 쪽이 맞는데, 어, 상관없습니다. 여기 뾰족해 버리면은 다지기도 안 되고 오히려 안에 들어있는 게 다 날아갑니다. 퍽퍽 하게 되면은. 그리고, 어, 별도의 다지기 하나 더 만든 건인데 요건 주사기로 만든 거거든요. 주사기 캡이 딱 오백 밀리리터에 맞거든요. 오백 밀리리터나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맞습니다.
그래서 주사기, 어, 쓰시고 버리, 버려도 되는데 그거 갖고, 어, 주사기용 다지개도 하나 만들어 갖고 몇 개 씁니다. 보통 오백 밀리리터, 아까 오십 씨씨 주사기 그 바늘이 십팔 지거든요. 거기 있는 것 갖고 만드는데, 어, 저 주사기 통에다 달기는 너무 크니까 삼 씨씨나 오 씨씨 작은 주사기 쓰는데, 이제 바늘 그냥 쓰면 아, 위험하니까 바늘은 펜치로다가, 어, 잘라버립니다. 펜치로 똑 부러지면 잘라지거든요. 그래서 자르고 저 컵, 컵 캡만 씁니다. 그리고 주사기 이렇게 해서 큰 걸로 쓰셔도 되는데 큰 거 너무 부피가 크니까, 어, 삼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짜리 작은 주사기에다 쓰시면 됩니다. 주사기 입구는 어떤 바늘인지 대부분 맞거든요. 이렇게 쓰시면은, 어, 괜찮죠. 그래서 우리는 디아이와이하고 그냥 쓰셔도 되고 빠지지 말라고 본드 칠해도 상관없습니다. 저 부분에 본드 칠해서 붙여서 완전히 고정시켜도 되시고, 그리고 삼 씨씨, 삼 씨씨나 오 씨씨 주사기에 있는 바늘 저기 캡도 쓸 수는 있습니다. 조금 작아서 그런데 그거 쓰셔도 무방하고, 어, 오십 씨씨 주사기에 들어있는 십팔 지 그 바늘을 갖다가 삼 센티미터 주사기 연결해도 상관없고 만, 괜찮습니다. 조금 작, 작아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캡, 이백오십 씨씨나 이백오십 밀리리터 캡슐에도 맞을 것 같고요. 어, 십팔 지 오십 씨씨 주사기에 있는 바늘 캡은, 어, 오백 밀리리터 주사, 오백 밀리리터 캡슐에 좀 맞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이것저것 거의 다 맞으니까 <clears throat> 바늘 버리셔서, 어, 그냥 돼도 되지만은 캡슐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디아이와이 코너라고 해갖고, 어, 이것도 하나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바늘 잘라내, 그 바늘 있으면 위험하니까 일단 잘라내고 펜치 집에 다 있을 테니까 짠 하고 바늘 잘라내고 그냥 곧장 꽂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꼭 주사기 없이 그냥 앞에 것만 쓰셔도 되거든요. 근데 좀 짧으니까 주사기 있는 걸 같이 그냥 겨-, 결합했습니다. 주사기 없이 앞에 것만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요거는 삼 씨씨 주사기에 있는 바늘 그대로 쓰신 거, 쓴 거고요. 앞서 영상은, 음, 그 오십 씨씨 주사기에 있는 십팔 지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건 역시 그냥 나무젓가락 굴러다니는 거 부러진 거 앞에 벤치도다가 잘라갖고 무투하게 해서 그 캡슐 들어갈 수 있는 만큼의 사이즈로다가 자르시면 됩니다. 요거는 약사발이라고 그러는데 유봉이고, 어, 측정할 수 있는 그 도구인데 무게는 확 무게로 재는 건 아니니까 그냥 요거 눈대중으로 감을 잡으려고 쓰는 겁니다. 앞에 일 그램 돼 있고 뒤에 오 그램 돼 있는데 일 그램 돼 있다고 저걸 일 그램 잰다고 일 그램 나오는 게 아니고 어, 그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. 단지 저거 이제 어느 게 하면은 그 눈대중으로 볼 수 있는 거, 감 잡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물에 대한 비중, 물에, 물에 대한 무게는 부피는 맞습니다. 물 일 그램하고 물 오 그램 잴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는 어, 태반가위라고 그래서 약국에서 의사, 약사들이 쓰는 약가위거든요. 육천 원 정도 주고 산 겁니다. 요거 하나 있으면 편하니까 하나 사시면은 자를 때 좀 정교하게 자를 수 있고, 그리고 어, 이건 유봉이라고 그러는데 약사발이죠. 약국에 있는데 이건 최, 최소 미니 사이즈입니다. 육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어, 그 정도입니다. 그리고 산 건 전부 인터넷에서 산 겁니까? 오, 오, 오프라인에서 산 게 아니라 어디 가서 산 게 아니라 그 인터넷에서 그림 보고 사진 보고 다 산 겁니다. 검색해서 제일 싼 걸로다가 가장 많이 쓰는 거 태반가위라는 그 약가위 커팅인데, 요거 말고 커팅기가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커팅기보다는, 커팅기는 이제 그 통 안에 약을 넣고 반쪽 자르는 거고, 저건 직접 재단할 수 있어서 어, 예전에는 커팅기 썼는데 이제 태반가위 쓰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음, 다지개, 디아이와이 주사기용 다지개, 바늘 잘라낸 거. 같은 삼 씨씨 주사기인데 앞에 거는 그 원래 있던 삼 씨씨 주사기 바늘로 만든 거고요. 요거는 오십 씨씨 주사기는 십팔 게이지 굵은 바늘로다가 만든 겁니다. 요거 앞에 뽀족해 갖고 저거 캡슐 쑥쑥 쑤시면 오히려 그 안에 가루 약이 다 튀어나오고 너무 저거 하거든요. 그 그냥 장난감처럼 미니니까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앞에 건 한 이백오십에 맞게 맞췄고요. 어, 뒤에는 오백 씨씨의 캡슐에 맞게 맞췄습니다. 보통 이백오십에서 오백 씨씨 두 종류 많이 쓰시니까. 하여튼간 그 요거 인터넷에서 만 오천 원이랑 그래서 택배비 포함이니까 만 팔천 몇백 원 나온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좋은데, 이걸로 다 캡슐을 충전한다기보다는 저 하-, 바닥, 바닥에 그러니까 상판, 하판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상판은 거의 안 쓰고요. 하판에 저것만 그 캡슐 고정용으로 씁니다. 자빠지면은 약이 흐트러지니까 세워놓고, 어, 만드는 거죠. 꼽아갖고. 그래서 실제로 캡슐 충진기로 쓴다기보다는 그 캡슐 고정할 수 있어서 그냥 어떤 받침대 정도만 쓰고 위에 거는 그냥 뭐 꼽아, 꼽아 넣습니다. 열여섯 개 정도 넣-, 넣을 수가 있는 건데, 어, 만약 진짜 캡슐 충진기 사시려면 이거 사시지 마시고 넓게, 넓은 판이 들어갖고 그거 사시면 되고요. 우리처럼 고정하는 거 쓰시려면은 이런 거 그냥 써서 캡슐 고정용 쓰시면 됩니다.